오늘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히브리서 육 장 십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시는지를 알려주는 구절입니다. 인간이라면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왜 일을 해야 하는 것이겠습니까? 당연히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우리 머리에서 떠오릅니다. 그러나 일을 하는 것에는 생존의 이유만큼 중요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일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겁니다. 나란 존재가 무엇, 누구인가를 발견하고 일을 통해 중요한 무엇인가를 성취해 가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도 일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천지를 그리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것만 봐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죠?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순종입니다. 근데 이 순종은 제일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라는 결단을 마음에 품어야 하는 거죠. 하지만 이 결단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으면 진정한 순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마음속으로는 하나님 말씀 따라야지, 그렇게 마음 먹고 결단해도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으면 그것은 순종이 아니에요. 결국 순종이란 마음만 먹는 것이 아닌 실제적인 행동이 뒤따라야만 하는 겁니다. 달리 말하자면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그 명령을 준행하기 위해 어떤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순종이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후 아담에게 첫 번째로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 이해하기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그러니까 아담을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처음으로 명령하신 것이 에덴 동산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날의 표현으로 하자면 아담에게 대리인의 역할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나님을 대리해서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키라고 명하셨어요. 원래는 하나님이 하셔야 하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키셔야 하는데 그 일을 아담으로 하여금 대리하게끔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어떤 일도 하지 않고 놀고 먹었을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에덴 동산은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완전한 곳이니까 당연히 그러한 생각을 하기 쉽죠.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에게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에덴 동산에서 할 일을 주셨어요. 에덴 동산을 다스리며 지키라는 일거리를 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일하지 않아도 먹을 과일들이 사방에 널려 있는데 일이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라고 한다면 일거리를 주실 하등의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다스리는, 다스린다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스린다, 이 단어, 이 단어가 가진 첫인상이 무엇입니까? 완력으로 억누른다는 느낌이 제일 먼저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다스림은 힘으로 완력으로 억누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돌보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돌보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합니까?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애정을 쏟아붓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희 집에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마는 벌써 두 해가 지나갔는데 이 강아지 키우는 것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매일 산책시켜줘야죠. 놀아줘야죠. 털 정리시켜줘야죠. 애 하나 키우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뭐 완전 넷째 자식 입양해서 키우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와 같이 무엇을 돌본다는 것은 많은 정성이 들어가야 합니다. 건성으로 대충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원하셨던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담이 애정을 가지고 에덴 동산을 돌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시는지를 아담이 자연히 알아가겠지요. 또한 우주 만물이 신묘막측하게 지어진 것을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도 이렇게 신묘막측하게 지으셨구나, 나를 이렇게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대리해서 맡기신 것, 하나님이 하셔야 할 일들 다스리고 지키는 그 일을 아담으로 하여금 하게 하신 것은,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에너지를 쏟아야 되고 정성을 부어야 되고 나의 애정을 쏟아 부어야, 그러다 보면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신 거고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신 거고, 이것을 깨달으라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일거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최초로 주어진 일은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땀 흘리면서 일해야 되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건데요. 우리 인간에게 최초로 주어진 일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는 것이었어요. 먹고 사는 문제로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이 에너지와 애정과 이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인간에게 주어진 최초의 일거리였다는 사실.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한 것, 그리고 그 명령을 지키기 위해 실제적인 행동을 취하는 것, 인간이 감당한 최초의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인간에게 일을 주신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직장에서 사업터에서 일을 하면서 일차적으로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의 생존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생존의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우리의 삶 전체가 무너지는 거죠. 이거는 완전히 뭐예요? 완전 파운데이션이에요. 파운데이션. 우리가 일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우리의 생존인 거예요. 우리가 살, 살기 위해서. 하지만 살기 위해서만 일을 한다면 인간은 비참해집니다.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건지 일을 하기 위해서 먹고 사는 건지 이게 헷갈려 버려요. 막 분명히 먹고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는 합니다만 일을 통해서 삶의 보람을 느끼지 못한다면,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면 그 일이 사실은 너무 힘든 거예요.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어서 그 일을 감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뭐 여기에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 그 청년들, 뭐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일입니다. 직장에 가서 일하는 것도 일이고, 가정에서 가정일 하는 것도 일이에요. 근데 그, 그것들이 단순한 생존을 위한 몸부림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일이 나에게 하나님께서 최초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었는데 그렇지 못한다 하더라도 나에게 맡겨진 이 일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가? 이것이 나의 생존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의미를, 나의 삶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해주는 것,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해요. 그것을 찾아가야 돼요. 일하면서. 그저 기계적으로 아, 일했으니까 돈 벌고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것들을 깨달아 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을 일하는 존재로 창조하셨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른다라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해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저 힘든 것으로 여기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피하고 싶은 것으로 변질되어졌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요. 범죄하기 전에 아담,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키는 것, 그것은 일처럼 느껴지지 않았을 겁니다. 에덴 동산을 돌보는 것 자체가 즐겁고 재미있고 신나서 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음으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온 이후 인간은 생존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한다는 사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 선악과 따먹고 난 후에 하나님께 이제 들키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뱀에게 또 하와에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담에게 저주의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아담에게 주신 저주가 뭡니까? 네 평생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을 것이다. 왜냐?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원래는 너는 그냥 놀고 먹어도 되는 거야. 에덴 동산에서 뭐 할 일이 있어요? 먹고 살기 위해서 땀 흘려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열려요. 근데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땀 흘리지 않으면, 수고하지 않으면 그 소산을 먹을 수 없다. 그 저주를 아담에게 내리셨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그 이후로 돈 버는 기계가 된 거죠, 한마디로. 모든 일에는 수고가 뒤따르고 고통이 뒤따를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하기 싫어도 땀을 흘려야만 먹고 살 수 있게 된 구조가 돼버린 겁니다. 근데 교회 일은 어떻습니까? 우리 바람으로는 교회에서 하는 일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했던 것처럼 기쁘고 즐거웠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더 많은 고통과 수고를 감당해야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대적 마귀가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것을 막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점에서 교회 일을 하는 것은 마귀와의 영적 전쟁을 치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다른 일을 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 있고 피곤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 교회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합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내 육신적인 이 그것으로 감당해서는 안 됩니다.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영적 전쟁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영적 전쟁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성령을 의지해야 됩니다. 말씀 의지해야 됩니다. 성도님들 그리고 청년들, 작은 교회를 섬기느라 얼마나 수고가 많습니까? 큰 교회 같으면 이 일 저 일 돌아가면서 할 수 있으니까 나름 재미도 있고 배우는 것도 많겠지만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라 일손이 부족해서 몇 년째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니 지치기도 하고 긴장감이 떨어지기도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목사로서 참 제가 죄송해요. 그러니까 항상 그냥 몇 년째 똑같은 일만 계속 하게끔 하신, 좀 이 일도 해보고 저 일도 해보고 그래서 교회도 재미도 좀 붙여보고 배우는 것도 좀 있고 그래야 할 텐데. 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시간과 애정 그리고 에너지를 쏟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우리 모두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다스림 안에서 맡은 일을 감당해 나감으로 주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이 더 견고해졌으면 좋겠어요. 에베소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줄기차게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회가 세워져 가는 데 있어서 혼자서 세워져 가지 않는다고 해요. 그 말을 많이 합니다. 함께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 함께 자라간다. 힘줄이 함께 붙어서 이어져 가는 것처럼 함께 되어져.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감당하는 것은 그 일을 통해서 결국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더 견고해지기 위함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봉사 일을 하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근데 이런 점에서 오늘 함께 읽은 본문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은 우리에게 크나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자면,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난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엔아이브이 버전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God is not unjust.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
그러니까 하나님은 부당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일과 사랑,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와왔고 계속해서 그들을 도울 것으로 하나님께 보여드린 그 사랑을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우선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을 부당하지 않는 분으로, 달리 말해 공정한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 후에 공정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제껏 도와왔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와줄 것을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공정한 것과 이제껏 섬겨온 그 일들을 잊지 않는 것은 이꼴이에요. 같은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운 것을 일과 사랑으로 히브리서 기자가 표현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와 지체를 섬기는 일을 하나님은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사랑으로 여기시고 이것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들은 하나님 보시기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 중 누군가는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섬깁니다. 금요일 저녁에 청소년들을 위한 액티비티를 감당하기도 합니다. 예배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뒤에서 피피티를 쏘기도 하고 음향을 조정하시기도 합니다. 매주 주일 식사를 돌아가며 책임지기도 합니다. 예배 마친 후 함께 식사를 하지 못하고 헌금 계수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늦은 밤까지 콘티 짜가며 경배와 찬양을 준비하는 찬양, 청년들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는 모든 성도들과 청년들이 어떤 형태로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사랑으로 여기시고 이를 잊어버리시지 않으신다라는 것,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 교회를 위해 성, 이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쏟아붓는 여러분의 수고와 땀방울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일이라 해서 그 일이 다 똑같은 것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잊지 못하시는 일이 있는가 하면 기억하기도 싫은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서 감당하는 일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기도 싫은 일이 아니라 잊지 못하시는 일이라는 것. 그러니 그 자체로 얼마나 큰 축복이고 영광입니까?
하나님은 부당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섬기는 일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 잊지 않으신다는 것, 그것은 기억해 두었다가 보상하시겠다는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은 잊혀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고 그에 대한 합당한 상급을 주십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가 일에 관련된 거였어요. 특별히 세상 밖, 세상에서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일들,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감당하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감당을 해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 내게 주어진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정말 내가 누구인지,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 재능, 이러한 것들을 왜 이 일을 통해서 하게 하셨는지, 이것이 하나님께는 어떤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세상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면 우리에게 엄청난 유익이 될 것입니다. 근데 그에 앞서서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 나가는 일, 그 일만큼은 비록 우리가 정말 에덴 동산에 쫓겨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기쁘고 즐겁게 정말 그런 마음으로 일을 감당하기는 쉽진 않아요. 일 자체는, 일 자체가 사실은 스트레스예요. 일하는 게 그 즐겁고 재밌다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일하다 보면 다 힘들고 지치고 고단하고 스트레스 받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억하신다라는 것, 우리의 이 일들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사랑으로 여겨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기억했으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왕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 해야 할 일들 기쁘고 즐겁게 우리 모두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껏 그렇게 해오시기는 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담이 애정을 쏟아부으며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켰던 것처럼 우리 모두는 우리 노스욕 한인교회를 그러한 마음으로 섬기고 돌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 주님의 사람들을 돕는 것, 하나님은 이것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난 사랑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잊어버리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에덴 동산을 아담이 참 즐겁고 기쁘고 신나서 섬겼, 그 맡겨진 대리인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과 같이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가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러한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왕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기쁘고 즐겁게 정말 애정을 쏟아부으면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러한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위에서 기도하고 그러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이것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사랑으로 여기신다는 그 마음으로 그것을 깨달아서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일들을 우리가 충성껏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